네.
특기에다 썼어, 근데 축구를.
프로팀에도 있었고, 네.
아, 진짜로? 선출이야, 그럼.
네.
오야야야, 오야야, 찬다, 찬다, 잘 찬다. 야, 거의 김은국 형님 수준인데?
네.
야, 이미 뜨지 않았나 싶은데 나는 우리가 숟가락을 얹어야 돼, 이런 친구한테는. 이미 대박이야. 대박이고 이 친구 나온 드라마를 안 본 사람이 찾기가 어렵지. 오히려 경이로운 소문, 슬기로운 의사생활, 아, 걔, 아, 걔, 여기 하나니까. 그리고 호감이야. 아주 호감이야, 이 친구. 우리 젤클스타 5회 게스트 이찬형 씨 들어와 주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이찬형의 자기가 쓴 프로필을 한번 쭉 한번 볼게.
네.
형 말 편하게 할게. 너 97년생이네.
네, 예, 그럼. 네.
97년생. 데뷔, 외부로 데뷔한 게 2019년 리필이란 작품.
네. 네, 네, 맞습니다.
TV로는 2020년 이제 슬기로운 의사생활.
네, 네, 네.
특기 축구 요리.
네.
특기에다 썼어, 근데 축구를.
네, 제가 또 10년 동안 축구선수 생활을 했습니다.
선출이야, 그럼?
네. 그래서 프로팀에도 있었고, 네.
아, 진짜로?
네, 정식으로 축구선수였습니다.
와, 씨. 오, 씨.
그래서 이게 자신이.
오! 오!
<laughs>
우리가 그냥 말로만 해서는 안 되고 맨바닥에서 하기가 쉽진 않은데 그 멋진 슈팅 포즈라든가 드리블하는 모습 뭐 이런 거 한번 어필을 해야 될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네. 아, 또 해볼 수 있죠. 네네.
해보자.
네, 알겠습니다.
해봅시다. 우리 축구공 있어요? 야, 해. 오씨. 오야야야, 야야야, 찬다, 찬다, 잘 찬다. 야, 거의 김은국 형님 수준인데.
어우. 네.
한번 땅 차고 헉헉대는 것까지. 아, 헉헉대야 된다니까. 봐봐, 저쪽에서 봐봐.
아, 예.
자, 봐봐, 형이 하는 거 봐봐. 타, 착, 착, 착.
<laughs> 아, 그 정도로.
뭐 이런 느낌.
아, 한번 해보겠습니다.
헉헉대야 돼. 오케이. 액션! 액션! 괜찮아, 괜찮아. 요게 600만 원짜리인가? 요 종이가?
아, 종이가요? 아.
한번 보여줘.
됐어, 이 정도 하면 돼.
아, 아,
어? 뭐 시트콤 같은 거 해도 좋을 것 같아. 아, 이게 중요하지, 이제. 앞으로 하고 싶은 광고, 화장품, 스포츠웨어, 자동차, 라면, 치킨, 의류. 좀 많이 쓴 것 같아.
<laughs>
나의 장점, 선한 이미지와 강인한 이미지를 둘 다 가지고 있다.
네.
본인 손으로 이렇게 쓴다고, 이렇게? 그냥 쓰는 거야.
<laughs> 아, 네.
쓰는 거야.
지금까지 좀 선한 이미지를 주로.
그치, 슬의생에서도.
네네네.
나는 뭐, 강인한 이미지는 모르겠는데?
어?
그래, 해보자.
야.
난 못 보겠다.
아니!
너가 웃을 것 같아서. 아씨, 야, 근데 방금 야 하는데 무섭다.
야, 일로 와봐. 너 내가 눈 그렇게 뜨면 어떻게 한다 했지? 죽는다 라고 했지. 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진짜 아픈 놈 같다. 아, 진짜.
아니요, 아니요.
오, 멋있어. 야, 아, 다 가지고 있구나. 자, 우리 광고 얘기 좀 해볼까, 광고.
네.
첫 촬영이 웨딩 촬영이었다는 게 뭐야?
모델로 서게 됐는데 또 제가 이쪽 일을 시작하고 처음으로 제가 돈을 벌어봤던 일이거든요.
모델로.
그때 5만 원을 받았는데 그 돈을 또 소중하게 이렇게 봉투에 넣어서 부모님을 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얼마 벌었어, 얼마 벌었어? 아, 5만 원, 5만 원. 야,
선배님은 뭐 하셨어요? 처음 번 돈으로.
술 사 먹었어.
<laughs>
바에 가서 5만 원 받아서. 그리고 심지어 나 4잔 먹고 미친 허세지. 한 잔 바텐 사줬어.
아,
자네도 한 잔 하지. 뭐 이런 걸 너무 해요.
그래도 분위기를 즐기셨네요.
사장님도 한 잔 해서. 최악이지.
<laughs>
예. 뭐 처음 그럼 이건 광고는 아니었단 말이야? 광고계는 어떻게 입성을 했는지.
처음에는 또 연기학원 선생님께서 추천해 주셔서 광고를 처음 접하게 됐고, 그 다음부터는 또 에이전시라는 걸 제가 알게 돼서 열심히 전화하고 예약해서 오디션 보러 다니고 했습니다.
응. 추천해 주시고. 광고. 광고 촬영 시에 살릴 수 있는 나만의 특기.
당연히 축구죠.
아, 축구.
그리고 또 지난 월드컵 시즌에 또 제가 또 손흥민 선수 대역으로 뽑힌 적도 있습니다.
아. 손흥민.
네.
그 손흥민 선수 하는 거를 본인 대역으로 이제 한국에서 찍은 거야, 그거를?
또 이게 또 두고두고 아쉬운 게 그때 제가 대학교 입시 시험 날짜랑 막 겹쳐서 제가 포기를 했는데 이게 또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후회되고 아쉽고 약간 제 선택에 후회가 되는.
촬영일이. 아, 그래. 보고 있단 말이야. 다음 월드컵 뭐야? 카타르.
예.
내년인가? 내후년인가?
내년 22년, 네.
내년이지? 내년에는 하면 돼.
기대하고 있습니다.
카타르는 이찬형입니다. 이찬형이 선출! 레프트윙!
<laughs>
아! 내년에는 여러분들 기억 잘해 주십시오. 이찬형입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예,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아, 찍어보자. 거칠게 한번.
네.
팔색조 찬양의 거친 매력. 면도기로 한번 갑시다.
아, 면도기.
면도기로 해서, 왜냐면 그 면도기 광고가 늘 그렇더라.
네.
거칠게 이렇게 이렇게 했지만은 마지막에 매끈한 나의 턱선을 보면서 한번 씩 웃는.
네.
뭐 요런 걸로. 그리고 면도기는 월드 클래스 축구 선수들이 많이 찍었지.
네. 아, 그쵸, 그쵸.
박지성, 손흥민 선수 다 이게 찍었단 말이야.
네, 네. 그쵸, 그쵸.
해봐야 돼. 면도기 촬영으로 갑시다.
네.
Come on, come on. 요게 이제 우리 젤클스타의 메인 핵심 코너.
네.
실제 광고 촬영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네.
일단 그 면도하고 나서 부드러운 남자. 아우, 나 오늘 이렇게 잘생겨 보이지? 자뻑 약간 있어야 되고.
거울 보는 듯한.
아, 그렇지, 그렇지.
네, 면도하고.
가실게요, 우리 작가님, 강 작가님.
네. 안녕하십니까?
아, 말 길게 하는 거 되게 안 돼.
잘 부탁드립니다.
자, 갈게요. 우리 강 작가님과 함께.
네.
나 오늘 부드러운 남자. 오케이, 큐. 턱선 보이죠? 턱선 어필. 거울 보면서, 좋은데? 약간 눈썹 찡긋, 아까 눈썹 약간 찡그리면서, 약간 거울 이렇게 오씨. 좋은데?
<laughs> 예, 예.
뭔지 알아? 약간 폼도 좀 잡아보고. 오케이, 큐. 오, 야. 아, nice, nice, nice. 흐뭇하게 한번 웃어볼까? 이빨 보이면서 싹. 오늘 나는 나와 뽀뽀하면 따갑지가 않지. <laughs> 면도가 잘 됐으니까. 아, 이 웃음, 이 웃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야, 괜찮은데? 어때요? 작가님.
아, 네.
모델, 기가 막히지.
아, 기가 막힙니다.
아.
네.
<laughs>
좋은데? 몇 개 우리 보자, 이제. 잘 나왔어. 잘 나왔어. A컷을, 최고의 한 컷을 골라야 되거든.
네.
본인 픽은 뭐야? 한 두 장 정도. 1, 2, 3, 4, 5.
이렇게. 2, 4.
2번, 4번.
예.
2번, 4번. 나는 2번, 6번. 작가님의 픽 두 개.
전 1번에 2표 하겠습니다.
어.
1번에 두 표? 그러면 1번, 2번 일단 남겨주세요. 우리 이제 또 다른 이미지가, 컷이 있으니까.
네.
요거 일단 걸어놓을게요, 이거. 이제 본판이라는 거지.
네.
거친 거.
잘할 수 있습니다.
와, 잘할 수 있어. 잘할 것 같아. 와일드하고.
네. 변신하고.
좀 가자고.
네, 알겠습니다.
수컷의 느낌으로 좀 하고 와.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기다릴게. 이거는 사실 이제 우리 찬형 군도 원했던 어떤 거친 남자.
네.
강렬하고 날카롭고 약간의 퇴폐미가 좀 있어야 될 것 같아. 이놈의 알몸 같은 느낌. 요런 걸로 한번 가볼게. 거친 거.
네.
강 작가님 거칠게.
네, 알겠습니다.
자, 웃지 마요. 지금 이제 무섭게 해요, 빨리.
<laughs>
네네네.
자, 거칠게 가자, 가자. 그만!
좀 인상을 좀 써도 될 것 같아. 안 돼, 웃지 마!
예, 예.
아, 웃지 마! 아, 야, 좋다. 아, 약간 이렇게. 좋은데? 면담을 좋은데, 이거? 나쁘지 않아. 오케이! 이렇게.
맞습니다.
아, 브라보인 것 같아요. 아, 야, 이거 픽을 한번 해봅시다. 10번, 5번, 10번. 자, 작가님도 두 개 골라주세요. 5번 같이 한 거야?
네.
오, 웬일이야. 자, 이제 마지막에 찬영이. 야, 이건.
저는 정했습니다. 10번과
10번.
5번.
야, 이렇게 되면 오늘의 A컷은 5번. 내 턱을 좀 들라 그런 적이 있지 않나, 디렉팅을?
이거.
아니, 그쵸. 이게 이거 내가 턱 좀 들어볼까 할 때 찍은 그 사진 맞는 거야?
<laughs>
네, 맞아요.
아! 못 살아, 진짜. 아, 이제 이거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돼. 그래도 렌즈 보는 걸로 갈까?
네.
오케이. 그럼 딱 좋은 거. 완전 달라, 둘이 지금.
네. 네.
아, 찬형 군의 어떤 그 기세와 어떤 그 라이징하는 그 거기에 우리가 좀 묻어가려고 이 자리를 준비한 거야, 사실. 아, 찍을 것 같아.
감사합니다.
대박 광고 찍고 그때 형 잊지 말고.
네, 감사합니다.
꼭. 자, 우리 수료증이야. 사진 하나 찍고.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오늘 즐거웠고 앞으로 정말 많은 모습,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가 찬형 군의 활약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제가 또 선배님을 위해 준비한 게 하나 있습니다.
네. 뭘 준비했어요? 뭐를?
좀 자그마한 선물인데, 네.
오.
선배님 생일이 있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나 어떻게 알았어?
검색해보고 왔습니다.
진짜?
네, 제가 직접 만든 비누인데 선배님 이름 적어서.
아, 비누에다가?
네.
와, 여기서 선물 주는 사람 처음이야.
<laughs> 또 날짜가 또 찾아보니까
오, 대박, 대박, 대박.
제가 직접 만들었습니다.
아, 진짜. 와, 냄새도 좋다.
네, 네.
아, 고마워. 하여튼, 멋진 활약, 기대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오늘.
네, 감사합니다.
아, 브라보. 좀 어려운 점은 없었는지.
애교도 부려보고 약간 그런 것들이 어려웠는데 이게 하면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한번 해봐. 이게 있잖아, 기본이.
아, 네.
둘, 셋.
<laughs> 아니, 3종 세트로.
왜 꼬라니까.